네, parts를 다 어, export해서 지브러시로 가져왔습니다. 지브러시에서 저렇게 예, 다듬는 거죠. 그 쓰리디 맥스에서는 polygon이 거의 없는 딱 진짜 형태만 만들었는데요. 그걸 가져와서 지브러시에서 다듬고 있어요. 여기서 그러니까 지브러시에서 어, mesh를 생성해서 하는 방법은 아니고요. 저는 약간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. 어, 주름을 넣고 있죠. 주름을 넣는데 뭐 저도 뭐 대단한 그런 어떤 방법이 있다기보다는 그냥 저는 그 스핀 주름이랑 뭐 눌림 주름 혹은 당김 주름 같은 거 위주로 좀 표현을 해줘요. 그런데 이제 이거를 그런 어떤 생각만 하는 건 아니고 지금 이걸 작업할 때도 그 사진을 보면서 했어요. 그러니까 실제 그 주름이 어떻게 떨어졌나 여러 가지 사진 레퍼런스를 참고하면서 한 거죠. 기본적으로는 저는 회전 주름이랑 눌림 주름을 그 주로 표현하는 것 같아요. 자, parts 그러니까 하나하나 하나 저렇게 불러와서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. 한꺼번에 export 하면은 저 만질 때 어떤 뭐 지금처럼 신발을 만진다거나 뭐 할 때 그 옷에 겹쳐지는 부분들이 어 따로 그 제어가 안 되죠. 그러니까 어 옷이나 이런 것들은 다 겹쳐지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걸 제어하기 위해서 parts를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서 따로따로 어 이렇게 import를 해서 작업을 하는 겁니다. 이제 그 과정이 좀 귀찮을 수는 있어요. 한 방에 이제 뭐 상의 하면 상의에 있는 뭐 액세서리나 뭐 좀 갑주류 이런 거 한 방에 빡 export 해가지고 작업하면은 뭐 될 것 같겠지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어 저런 부분에 각이 필요한 거니까 trim dynamic brush 같은 거를 좀 쓰기도 하고, 어 이건 서클 브러쉬죠. 그런 걸로 이렇게 깎아내기도 하고, hard surface 모델링 같은 거, 그러니까 뭐 mechanic 같은 거 할 때 쓰는 브러쉬들도 있는데 사실 저는 그런 hard surface가 필요한 경우는 polygon 모델링을 더 선호하는 편이지만, 네, 어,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볼륨 같은 게 지금 덜 잡혀서 마지막에 그런 것들을 좀 신경 써서 잡고 어, 마무리를 좀 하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 parts별로 다 나눠져 있는 거죠. 그래서 서로 간섭을 안 받고 잘 그 브러쉬 모델링이 잘 먹는 거예요.
어, 손을 모델링하고 있는데, 예, 저 이거는 그 양쪽을 다 하진 않고요. 미러 모드 같은 게 있어요. 그 한쪽을 하면은 반대쪽도 모델링 되는 거. 쓰리디 툴은 다 있죠. 그런 기능이 다 있습니다. 용어만 조금씩 다를 뿐이지 다 있기 때문에 뭐 symmetry니 뭐 미러니 뭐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장, 아까 마-, 만들었던 부츠랑 이 손은 따로 만들진 않았어요. 뭐 나는 진짜 더 정성을 들여서 그런 다양성까지 표현하고 싶다 하면 따로 작업하시는 게 맞겠죠. 네, 여기서는 그 정도까지는 않고요. 사실 저 캐릭터가 저 손이 아마 한쪽 손이 의수인가 그럴 텐데 일단은 그냥 손으로 할게요. 주름 같은 거 저렇게 표현해 주기도 하고, 여기는 나중에 손톱이 들어갈 자리를 좀 이렇게 마련해 주는 거예요. 표시를 좀 해두려고요. 손톱을 따로 모델링해서 뭐 올릴 수도 있겠죠. 주름 같은 것도, 아, 아, 손금, 손금 같은 것도 저렇게 표현을 해주고, 손목 쪽에 이제 주름이 좀 뭉쳐 있으니까 그런 것도, 예, 표현을 좀 해주고요. 그리고 좀 부드럽게 좀 문질러 주기도 하고, 너무 자기적으로 보이지 않게. 그리고 주름이 들어간 그 주변 부위를 돌출시키기도 하고 저렇게 집어넣기도 하고, 저 심줄 같은 것도 좀 표현을 했는데, 손등에는 손등에 이렇게 두드러지는 심줄이, 예, 손가락은요, 그러니까 뼈, 얇은 뼈와 위에 있는 힘줄, 그러니까 그게 좀 도드라지죠. 그리고 손가락의 방향에 맞춰서 딱 정렬이 돼 있기 때문에 손등을 표현할 때 그 저 뼈와 그 위에 존재하는 힘줄이 튀어나와 보이는 거, 가운데 손가락을 중심으로 해서 방사형으로 퍼져나간 것처럼, 어, 표현해 주시면 될 거예요. 어, 손가락을 좀 구부려서, 어, 좀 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어, 어느 정도 완성이 됐죠. 어, 저 나중에 좀 더 다듬을 수는 있겠지만 지금은 네, 요 정도로 마무리하고, 이제 이거를 export해서 쓰리디 맥스로 가져가서, 어, low polygon을 retopology 할 겁니다. 이걸 베이스로 해서 이 위에다 새로 모델링을 하는 개념이죠. 실제 게임에 쓸 때는 데이터가 좀 적어야 되니까, 네, 그 작업을, 어, 이제 이어서 해봅시다.